2022년 10월 2일 아침 새벽에 예배를 보고 잠시 동네에 있는 공원에 나와서 산책을 하고 있다. 어제 모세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생각난다. 천만인이 에워싸도 두려워하지 마라. 이 다윗 왕의 말을 언급하면서 다윗 왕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다. 믿음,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, 어떤 고난, 무섭고 두렵고 이런 모든 감정들을 그 믿음으로 떨쳐버릴 수 있다고 말씀하셨다. 창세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두 번의 거짓말을 했다. 아내 사라를 자기 아내라고 하지 않았다. 첫 번째, 가나안 땅에 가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하였고, 또한 두 번째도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도 자기 누이라고 하였다. 모세의 거짓말 핑계였다. 자기가 그 지역 사람으로부터 아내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까봐 겁이 먹어서 그런 것이었다. 이런 모든 것이 믿음인 것 같다. 이 믿음 속에서 믿음으로 굳건해야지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.
지금 새록새록 자라고 있어야. 그것도 많이 컸겠다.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겨울 지나고 봄 되면은 새싹이 막 돋아서 엄마 마음이 막 편해갖고.
하나님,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있으면 무섭고 두렵고 떨림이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믿음 속으로 거듭나고 아버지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소서. 바라크.